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양산에 양산에 제가 일을 하러 왔습니다. 자, 어떤 일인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어, 코너가 파손된 부분이 있습니다. 어, 이곳은 자, 일 층은 이렇게 주차장이 어, 형성되어 있고, 어, 여기 이 층에 이렇게 주차장 위에 코너. 근데 이 부분이 어, 우리 택배 그런 탑차가 여길 어, 들어가면서 받았어요. 탑차가. 어, 아마 이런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 자, 혹시 자, 이런 경우가 있으면은 예, 저를 불러주시면은 예, 어, 깔끔하게 어, 원상복구를 시켜드립니다. 자, 오늘 이거 한번 제가 수리한 장면을 보시겠습니다.
안에 기둥을 댈 수 있는 거, 이걸 박아줘야만이 녹이 안 끓어.
음,
수혈해버리면 녹잖아, 안에서. 그럼 나중에 녹물, 녹물이 흘러나와.
음,
녹물이.
음.
이건 녹이 안 나와. 그래서 이걸 넣어준다. 넣어줘야 넣어줘야 안 떨어져. 위치가 좀 이쪽이다.
이거는 뭐냐면은 철망인데 여기 넣었을 때 나중에 떨어지지 말라고 이제 넣어주는 거야.
네. 네.
이걸 안 넣어주고 해버리면 떨어져.
음.
이 우리 세면 공구리 할 때 보면은 와이어 메쉬를 넣는 게 있어.
네.
이것도 똑같아. 와이어 메쉬는 아닌데 그 역할을 해, 야가. 그래가지고 나중에 떨어지지 말라고.
철망이죠.
그렇지. 철 망, 망 같은 거지.
철망을 갖다 뺑뺑 돌리는 거죠, 전부 다.
어, 깔아줘야 돼. 이게 기본 골조야, 골조 안에. 그 역할을 한 거지.
처음에는 먼저 선반으로 받치고,
이건 내 작업하기 편하게. 이것은 작업이 안 돼요. 뭐든지 작업하시게 하고 해야지. 그래서 딱 엮어놓고. 근데 이렇게 깨진 지 많아.
음, 네.
탑차들이 휭 들어가서 확 깨먹어.
어,
그럼 어떻게 해? 또 보수해야지. 보수는 내가 하지. <laughs>
<laughs> 육일공사 고수님을 불러주세요.
어.
보수공사는.
해줘야 나중에 이게 또 작업 나오는 거지. 이거 안 나오면 헛고생이야.
음, 야무지게.
Yes,
자, 이제 이렇게 기본 모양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다가 어, 틀을 세워놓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어, 이런 식으로 기본 어, 틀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틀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다가 어, 충전을 해가지고 이런 선반 모양을 또 만든 겁니다. 그러면은 어, 붙이고.